정몽주는 이방원에게 억울하게 죽었다. 오백 년이 지나 이방원이 민비로 태어나고 정몽주가 고종 황제로 태어났다. 정몽주가 고종으로 오고 이방원이가 민비이다. 원수가 만나서 부부로 만났다. 다시 민비가 박근혜로 왔다. 사필귀정이 무섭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이방원이가 정몽주를 죽였는데 죽인 사람을 남편으로 만난다. 민비는 괴한들에게 죽음을 당하고 남편에게 상처를 준다. 정치는 사필귀정이다. 박근혜와 민근혜는 백 년 차이다. 옛날에는 여자 이름은 없었다.
이방원이가 뭘로 태어났냐? 민비로 태어난 거예요. 이방원이가 민비로 태어났는데 여러분들은 몰라요. 뭐 내밖에 모르지. 그 나는 그런 걸 다 알아. 그냥 역사를 보면 저놈이 누구다. 저놈이 저게 조선시대 때 있던 놈이 저게 요, 요번에 국회의원으로 태어났구나. 이렇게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안 해주지. 참고로 아시라고. 이런 식으로 이게 태어나는 거예요. 리바이벌. 정몽주, 정몽주 아시죠? 정몽주가 고종 황제야. 여러분들은 정몽주가 죽고 나서 그냥 그걸 끝난 줄 알아요? 정몽주를 억울하게 죽어 안 죽어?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갖다가 이방원이가 칼로 확 찔러 죽였잖아. 그러니까 고, 정몽주가 고종 황제로 태어나고 이방원이가 마누라로 오는 거야. 그래 역사 그게 백 년 만에 만나는 그게 그게 저 저 저 저 저 저 오백 년 만에 만나요. 두 부부가 두 사람이 원수가 오백 년 만에 만나가지고 부부가 되는 거야. 그래 그래 부부가 돼가지고 고종에 하는 거는 민비는 뭐든지 또 반대야. 그걸 또 발목을 잡아요. 음. 근데 또 민비가 또 박근혜로 온 거야. 민비가 박근혜요. 그 여러분들은 저 박근혜가 누군지 여러분들은 모르지. 나는 민비, 박근혜가 누군지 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속시원이야. 미, 이, 이 사람이 물. 저거 적어놔요. 적어, 적어. 음. 백 년 터울, 오백 년 터울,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꼭 이런 터울이 있어. 그 이렇게 해서 이제 박근혜로 이렇게 민비가 왔단 말이야. 그리고 왔는데 에, 문제는 이제 내가 이제 우리 박근혜 이야기 하려고 하는 거지. 요거, 요건 다 적었나?
네.
음, 다 사필귀정이 이렇게 무서우니 우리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그치. 음, 음,
이 소리야. 절대 억울하게 정몽주를 죽인다거나 방원이가 어, 정권을 잡기 위해서 어, 정몽주를 죽였어. 근데 이것이 이방원이는 민비로 와가지고 지가 죽인 사람 남편을 모시는 거예요. 죽은 사람이 자기 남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자기 남편하고 자기 남편은 저쪽 방에서 자고 지는 이쪽에서 자다가 괴한들한테 죽어. 그래 안 그래? 괴한들이 와서 그냥 민비 목을 칼로 베.
음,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러면 이 여기 여기다가 상처를 줘 안 줘?
음,
고종한테 상처를 주잖아. 상처를 주는데 이 사람이 정몽주가 이거 다 적었죠?
네.
음.
정몽주 정포원.
포원 정몽주.
예, 초포원 정몽주.
전봉, 전봉주가 아니에요. 정몽주.
정, 정, 정.
정봉주는 우리 박양이 <laughs> 뭐, 뭐라고 지금 핸드폰 보는 거 뭐라고 그래요?
닭곰소스.
나 꼼수 그 좋아하는 거, 그거 <laughs> 정봉주 아니고 정몽주.
아,
정, 정.
그 이야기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인 것도 사필 규정이 있다.
아,
어, 그 이게 어, 뭐,
아까 링컨을 최고로 미워하던 사람 얘기하다 말았거든요.
어, 그래 링컨을 최고로 미워하던 사람이 링컨이 대통령이 딱 되더니 그 사람을 야당이야. 링컨은 여당인데 그 야당에 있는 사람을, 그러니까 링컨이 장군 때 링컨만 보면 그냥 저건 저놈은 역적이다, 뭐 미국의 역적이다 이런 놈을 아 대통령 되더니 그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힌 거야. 그래가지고 링컨이 법무부 장관한테 꼼짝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이 제일 나중에 죽을 때 뭐라냐면 세상에서 제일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이 링컨이라는 거예요. 맨날 욕을 했었다가 제일 비판하던 사람을 그 사람이 그렇게 관용이 있고 멋있는 사람인지 몰랐다는 거야. 그렇게 맨날 옆에 있어도 말이야. 맨날 저놈은 자기의 정적인 줄만 알았는데 자기를 법무부 장관으로 제일 요직에다 딱 앉혀놓고 자기가 정하는 법을 링컨이 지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굉장히 그 링컨이 그 양, 그래서 링컨이 유명해진 거야. 링컨이 유명해진 게 자기의 정적들을 높은 데서를 줘요. 근데 요즘 가만히 보면 박근혜가 그런 방법을 좀 쓰는 것 같잖아.
네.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보이잖아.
음,
이게 링컨 것을 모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응, 그거 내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게 정치는 사필귀정이라는 거야.
음,
어, 사필귀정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링컨이 그 법무부 장관이 아주 링컨이 최고로 싫어하던 사람이야. 근데 자기 제일 좋아하던 사람은 벼슬을 안 주고 전부 자기가 미워하던 사람들에게 높은 벼슬을 다 줘요, 링컨이.
아,
예. 그것은 특수한 그, 그 사람이 그렇게 함으로써 모든 사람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아버려요, 링컨이.
예,
예. 그러니까 그 미국 사회는 그래서 젠틀맨들이 있는 나라예요, 사실은.
예,
오바마도 보면 사람이 젠틀맨 같은 데가 있잖아. 자기 딸 둘이가 있, 있지, 딸.
예,
어, 누구야 집에 있어. 백악관에다 놔두고 둘이 나가서 데이트를 하고 돌아다녀요. 자기 마누라하고. 그래 안 그래? 에? 옛날에 데이트하던 데 가서 돌아다니고 그리고 돌아오고 그래. 그 뭐냐면 그 젠틀맨들이야.
예,
내가 너하고 있을 때는 너가 아빠가 엄마지만은 야 우리도 이놈아 애인 관계야. 너는 집에 있어. 이러고 나가서 저끼리 놀고 또 가져가고 나갈 때도 있지. 말하자면 굉장히 뭐 미국 사람들이 신사적인 게 있단 말이야. 에? 어, 너가 임마 우리 둘이 데이트할 때, 데이트할 때 너는 거추장스러운 존재들이야. 집에 있어. 이러고 또 부인한테 아, 이, 이 여행을 나갈 때는 또 재밌게 또 놀다 오고 이런 그 아주 특이한 성격이 있어. 서양 사람들이 아주 그, 그 신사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에, 링컨도 그 미국 사람답게 어, 자기 적을 갖다 끝까지 적으로 안 하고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예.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뭐 그런 사람은 없지. 자, 그래서 음, 이 정몽 이게 박근혜하고 몇 년 상관이에요?
백년.
백 년 상관이잖아. 근데 이 민비가 우리는 이 비자는 왕비라는 비자야. 그래 안 그래?
예.
본명이 얘, 얘가 건해를 잘 탔어. 민건해야, 민건해. 그 이거는 건해지만은 이 건해는 이, 이 민씨는 사실은 이 민씨야. 성은 다르지. 그리고 옛날 애들은 한문으로 이름을 지어줘서 안 지어줬어? 여자 안 지어줬어.
지어줬어요. 어,
옛날 옛날 여자들 이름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건해 잘 타면 건해.
음,
널 잘 타면 뭐 어, 세 번째 나면 끝순이 뭐 이런 식으로 하지. 한문으로 여자 이름을 지은 거는 허난설밖에 없어요. 허난설 헌 아시죠? 우리 허난설. 어? 이 허난설은 집안에서 이름을 멋있게 지어줬어. 어? 음. 난설. 허난설 헌이라고 이름을 딱 이렇게 지어줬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 이 사람은 양반 집안에서 그래도 아주 아버지가 딸을 좋아해가지고 이름을 탁 지어준 거예요. 원래 여자들 이름을 안 지어줬어. 허난설은 뭐한 사람이죠? 우리나라 최초로 시인이야. 여자 시인인데 시를 쓴 사람. 지금 오빠 허균이는 뭐했어?
허균이는 뭐 한 사람이? 최초로 소설을 썼어. 한글 소설. 어. 집대성한 사람. 그림은 허백련이가 총집대성했어. 정치를 집대성한 사람이 없어요. 그게 허경영이가 이제 정치를. 고려의 이름을 이 정몽주가 다시 찾아놔. 정몽주가 이성계가 고려라는 이름을 없앴어. 이방원이 요게. 조선을 만들었다고. 조선을 만들어 놨는데 요게 마지막 임금으로 나와가지고 고종 황제가 일본놈한테 사인을 해줘가지고 조선을 대한민국으로 바꿔버려. 대한제국으로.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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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원수를 갚은 거야. 이방원이 원수를. 근데 이방원이는 민비로 태어나가지고 요 조선을 계속 끌고 나가려고. 중국 놈하고 손잡고 조선을 계속 끌고 나가려고 그러고. 대원군하고 요거는 고종은 대한제국으로 일본 사람하고 붙어가지고 남쪽하고 붙어가지고 대한제국을 이끌어 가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옛날과 똑같아. 이방원이는 조선을 자기가 조선을 옛날에 세웠기 때문에 조선을 그대로 주장하는 거야. 이방원이는. 여기 와서 꼭 거기에 거기에 나타나 두 사람이. 그 한 사람은 이 결국은 이 민비 정몽주 이 고종은 고종과 민비는 뭘 했냐고. 정몽주는 나라 이름을 결국 고려로 바꿔버려. 그리고 대한제국이 없어지니까 우리를 뭐라고 그래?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만들어졌지만 우리 국호는 고려가 됐죠. 근데 조선이 있었으면 고려라고 못 불러요. 그래 안 그래? 지금 우리가 외국 가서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못 알아봐요. 뭐라고 그래야 돼? 고려, 고려에서 왔다고. 이거, 이거 고려에서 왔다고 그래야 돼. 어, 코리아 할 거 없어요. 그냥 고려에서 왔다고 그러면 알아들어. 고려. 고려가 코리아예요. 코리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나라를 조선이라는 나라를 이 dynasty, 조선이 영어로 이 dynasty야. 그러면 이시 조선이다 이, 이 소리지. 이 dynasty, dynasty가 이제 왕국이니까 이시의 왕국. 우리가 이시 조선 아니야. 그러니까 조선 dynasty를 고려로 바꿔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이 고종 정몽주가 결국 고종으로 와가지고 이 고종이 조선을 막을 딱 내려버리고 대한민국으로 바꿔버린 거야. 그럼 대한민국 국호가 뭐야? 영어로 고려야. 고려로 바꿔버린. 만약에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 정몽주가 결국 고려라는 이름을 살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호가 지금 외국 가면 고려 아니야? 코리아. 지금 North Korea, South Korea라고 그러지. 노스 대한민국, 사우스 대한민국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어. 아무도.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우리만 알지. 우리 헌법에만 대한민국으로 돼 있는 거지. 외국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뭔지 몰라요. Korea, South Korea 그냥. 어, 어디서 왔습니까? 아, 사우스 코리아. 미국만 가도 어디서 왔습니까? 아, 난 사우스 코리아. 어, 그래요? 응. 사우스 코리아 왔고. 이러지. 응? 어, 남쪽 대한민국이요? 어, 아무도 몰라요. 번역도 그렇게 하는 법이 없어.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우리끼리만 암호지.
다른 나라 사람은 대한민국이 뭐 하는 건지를 몰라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 이름은 실제 고려로 바꿔야 되는 거야. 한문으로.
예.
그래서 김종, 김대중이도 고려연방 뭐 남북 합쳐서 고려연방 하자 뭐 그래서 하잖아.
예, 예, 그렇지, 그렇죠.
그것이 뭐냐면 국호를 원위치 시킨다 이 소리라. 영문 이니셜과 한글 이니셜이 달라가지고 우리는 국가적인 장애가 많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냐면은 마치 임시 국호야. 임시 국호.
예.
북한하고 남한이 저기는 북조선이고 여기는 대한민국이고 이렇게 임시 국호인데 실질적인 국호는 전 세계가 코리아로 쓰고 있다.
예.
고려로.
그렇죠. 코리아.
음, 이거는 남과 북이 서로 자기들 국호를 하나씩 지어내놓은 거예요. 남쪽은 대한민국이라고, 저거는 북조선이라고 그래.
북조선이라고.
북조선. 그럼 저기는 조선이야. 그러니까 이방원이가 정몽주가 북한에 가, 가면 좋아하겠어 안 가겠어? 거기서 안 태어나는 거예요. 걔들은 지금도 조선을 주장하고 있으니 이방원은 학을 뗄 일이지.
그렇죠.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이방원은 우리나라에 태어나가지고 고종 황제로 와가지고 조선을 문 닫아버려. 응? 고려로 다시 바꿔놨다. 근데 북은 아직 고려가 아니잖아.
아니, 아니.
조선이야.
조선이요.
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국호를 바꾼 사람이 정몽주 자신이 고려를 살렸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시를 보면서 내가 고려, 코리아로 다시 바뀐 걸 생각해 보면 얼마나 그 신기해. 정몽주의 한이, 그 정직한 그 사람의 충정이 우리나라 이름을 고려로 다시 원위치 시킨 거야. 내 말 일리가 있어요 없어요? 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필귀정은 경제뿐이 아니라 정치. 경제는 너무나 내다보기 쉬워. 경제는 뻔해. 벌써 우리가 흥청망청 하고 있다. 좀 있으면 국가 부도 사태가 오겠구나. 벌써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와 경제는 너무 보기가 쉽고 정치는 이와 같이 복잡하단 말이야. 음. 옛날에 있던 영웅호울이 다시 리바이벌해서 오니까 그것들하고 다시 싸워야 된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 이렇게 리바이벌해서 이 민근혜라는 사람이 박근혜하고 딱 백 년 상관이야. 참 얘가 근혜 이 민, 이, 이 민근혜라는 이 소녀가 그네를 타기 좋아해. 그 그네 타면서 남의 담장 너머를 자꾸 보려고. 그러니까 뭔가 이 외세에 관심이 많았어. 그 우리나라 여왕인데 중국 청나라에 매달리는 거야. 자꾸 외국 이, 이 바깥에다 눈을 돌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 민근혜가 박근혜하고 좀 비슷하잖아 이름이. 그래. 근데 왜 백년 상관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박근혜는 일본 놈한테 사무라이 목이 달아난 그분이니까 앞으로 정책이 일본하고는 사이가 안 좋을 거야.
자기 폐인 청나라 중국하고 사이가 좋아요. 시진핑. 그러니까 취임하고 나서 제일 먼저 중국에 뭐 특사가 와서 만나더라고.
예.
내가 그걸 보고 알았지. 그 벌써 이건 전반적으로 내가 분석하는 것이 맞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일본 놈이 제일 먼저 와서 뭐, 뭐 이런가 하는 것보다는 중국 애가 먼저 오는 거야. 이게 왜냐면 중국 통이었으니까 이게. 박근혜도 그런 정책을, 어, 중국 정책을 쓰는 거야.
그래도 이제 중국어를 잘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이, 이 박근혜는 실제는 이, 이 건자가, 이 박근혜 건자가 무슨 건자예요?
무궁화 건지.
무궁화 건자잖아.
예.
이 무슨 자요? 은혜 해자잖아. 은혜 해자. 그러니까 박근혜잖아. 박근혜. 근데 잘 봐요. 이 민씨가, 민씨가 에, 이씨조선 마지막 왕후잖아.
예, 맞아요.
마지막 왕후잖아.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나무 목변 있지?
예.
나무목 두 개가 있지? 그래서 이씨조선과 특별한 은혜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이, 이, 이분은, 이 민비는 또 자기 나름대로 이 이방원이가 결국 민비로, 민비가 다시 박근혜로 온 거야. 근데 재밌는 걸 잘 봐. 이방원이 혁명가 맞아 안 맞아?
맞지.
자, 박근혜 아버지 혁명가 맞아 안 맞아?
맞지.
박근혜. 그게 그렇게 혁명가가 혁명가로 리바이벌 됐어. 오잖아. 여자가 최초 대통령 됐으면 그것도 혁명이지. 그래 안 그래?
음, 맞아.
혁명 아니야. 혁명을 했단 말이야, 박근혜가. 그러니까 이게 혁명의 피가 혁명으로 이어져서 오고 있다. 그렇게 보면. 지금 내가 오늘 이게 강의하는 건 약간 영적인 거예요. 상당히 어, 우리가 이런 정치 지도자를 그냥 정치 지도자만 보지 마라 이거지. 그 역사의 모든 한과 뭘 가지고 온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볼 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오늘 아까 이야기하다가 이 혁명, 영어로 혁명, 리버레이션이야.
레볼루션. 예, 레볼루션.
그러면 이 레볼루션이 영어로 혁명이야, 혁명. 그 이 혁명이 이십일 세기의 화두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박근혜라는 여성을 통해서 혁명을 한 거야. 일단 여권 혁명을 해서. 그러잖아요. 지금은 혁명이 아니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자, 디자인? 디자인도 혁명 안 하면 살아남을 수 없는 거야. 지금까지 기존 디자인 가지고 뭐 여러분이 살아남을 것 같아? 옷장사 뭐 디자인들이 안 되는 거예요. 디자인도 혁명을 해야 돼. 아주 디자인 혁명이 앞으로 일어나야 돼. 음. 뭐, 뭐.
응?
음, 네.
응. 자, 그래서 혁명이 이제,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이 세 가지 혁명은 실제는 이것은 지금 뭐 어, 디지털 혁명이다, 이런 divine 영성혁명이다, 디자인 혁명이다, 뭐 이렇게 있지만 실제 내가 나타나서 마지막 혁명이 뭐냐, 이런 혁명보다 마지막 혁명이 뭐게?
영성.
영성혁명 아니요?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인간들은 이 divine nature라는 이 영성혁명을 이야기를 하지 않아. 아무도 이야기 안 해. 내 혼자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껏. 그리고 이것도 이야기 안 해. Democracy. 민주주의도 새로 혁명을 해서 바꿔야 돼. 이 democracy, D E M O C R A C Y, democracy는 민주주의라는 영어로 다는데 이게 전부 D자가 앞에 있잖아. 이것도 민주주의 혁명을 이제 마무리해서 우리나라가 세계 민주주의를 새로 만들어야 돼.